이거 꾼.
뚜찌한테 한 명이 올 것 같은데. 두찜님. <clears throat> Hi hi hi. 저 저기서 태어나서 마두찜 여기 있는 거 봄. <laughs> 네.
아, 저 봤다고요?
Sorry sorry. Sorry sorry.
반갑습니다.
Hi hi 가츠상.
Hi hi 꾸니찡.
Hi hi.
여기 안에 누구 있대요?
에?
어이구, 놀래라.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누구 있대요?
여기도 들어갈 수 있어요?
아, 누구 계세요?
여기 들어갈 수 있지 않아요?
숨을 수 있어요, 숨을 수 있어요.
요정님, 저는 내일, 아니 다음 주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아, 요정님, 저는 일 안 하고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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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저런 저런.
여기 요정님이 계시네요.
여기
요정님 계시대.
자수하세요, 빨리.
와, 뭐가 이렇게 많이 죽었대?
제가 봤거든요. 빨리 자수해주세요.
썬 거를 먹은 거를.
뭘 봤죠?
제 옆방 사람이 사람을 먹는 걸 봤어요.
자스민이요?
네?
와. 옆방이면 자스민 아니에요?
누구요, 누구요?
맞아요.
아, 자스민님. 왜 먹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머, 놀래라.
왜 이렇게 화들짝 놀라시나요?
저를 썰러 오시라는 줄 알았죠?
뭐야? 썰러 온 거 아니야?
정남님이? 날?
어.
아.
두 명.
전문.
와우 와우 와우.
끼아님, 성남님이 다 따라옴. 성남님이 다 따라옴. 성남님이 다 따라옴. 성남님이 다 따라옴.
성남님 오리 같은.
뭘 찔러?
더블 킬이다, 더블 kill.
아니 뭐, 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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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이거 수사관 분들이 한둘이 아닌데.
왜요? 왜요? 썰라고?
아니 아니 아니. 아, no, no, no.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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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나에게 다가오지 마. 나에게 다가오지 마세요. 나에게 다가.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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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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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stop.
장의사요, 장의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요. 지금 내 밑에 사람 있어요. 날 지금 썰면 경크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 어디서 들린 목소리?
네네.
왜요, 왜요?
아, 저 모기 잡고 있어요. 모기. 아니.
빨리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기아님이다. 이거 꾼.
불 켜는데 분명히 거위가 없네? 보자, 누가 한 명이 올 것 같은데. 아헤이.
이거 방금 제가 히로님이랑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안개 낀 동굴에 치킨님 죽어 계셨어요.
진짜요?
아, 근데 저는 너무 예전 일이라서. 기아님.
기한님 같은데 저도.
아니 방금
저요?
기한님 혹시 연예인 죽었나요?
네. 죽었죠. 저 불 꺼져 있는데 죽었더라고요.
아, 이걸 또 이렇게 날리네.
아니 근데 제가 방금 제가 방금 히로님이랑 다시 그 같이 독서실 위로 올라갔는데 그 위에서 기아님이랑 한 분 더 올라갔는데 그게 누구였죠?
그러니까 이렇게 날리면 어떡해.
와비님?
와비님이에요? 기아님이랑 누가 한 명 같이 올라갔는데 위로?
와비님 아니에요?
근데 그게
제가
직공할까요?
근데 그 시체가 안 보였어요?
아니 잠깐만, 지금 와비님이 복도 위로 올라갔잖아요.
안 보이는 위치였고.
네.
그리고 그 뒤로 체리코 가초 따라갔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시체 못 봤어요. 그 동굴 안에 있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저랑 히로랑 이렇게 올라가는데 제가 바로 보여줬는데 치킨님 시체가? 그 제가 히로님한테 잠깐만 하고 신고한 거예요.
네, 맞아요. 전 잠깐만 하셔가지고 왜 부르시나
아, 이거 성남님
또 신고 아닌가?
근데 제가 다른 분은 다 마주쳤는데 지금 꾸니찡님 못 봤거든요.
저도 꾸니님을
저 지금 저 여기 있어요. 여기 어디야? 잠깐 지도 좀 켤게요.
지도 안 켜져요.
여기 아니요, 저 그 바탕화면에 다운받아 놨어요.
와우, 와우, 전문적이야.
<laughs>
다르다 다르다.
아니, 희생의 제단 위에 그 불 있잖아요. 저 거기서 계속 혼자 와리가리 했는데 아무도 안 오시던데. 근데 기아님이 아까 전에 저희 그쪽에서 헤어졌잖아요. 그리고 바로 불 꺼졌잖아요. 그래서 저 거기 있었는데 아무도 안 오시던데. 거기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
아, 그럼 기아님 직업이 뭐예요?
기아님
아까 연예인 얘기했는데 얘기해야 돼요?
네, 거의.
아,
이거 오히려 히로 같은데?
아, 그럼 같은데?
저는 성남님 같음.
아, 저도 성남님 같아요.
아니요, 근데 진짜 저는 히로랑 같이 봤어요. 아, 히로님이 못
네.
맞아.
보고 제가 봤어요.
잠깐.
의심스러운데?
이거 그거다.
그거
그런 느낌?
이거 기하, 잠깐, 이거 기하 와비 오리 아니면은 성남 히로 이렇게. 아, 기하 와비 크로스 성남 히로.
성남님 같아, 성남님.
기아님 같아요.
저는 기아님 찍었습니다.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아는 탐정이 <laughs> 탐님을 초반에 찍었대요.
탐이요?
네.
네.
근데 천사였는데 그 뒤에 누굴 죽이면 다시 악마로 바뀌나요?
안 바뀌어요.
아니, 바뀌진 않아요.
바뀌죠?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아.
선생님.
썰면 됨. 이김.
와비님 그거 알아요?
네.
뭐예요?
뭐요?
여기서 와비님이 죽으면 우리가 게임 이겨요.
아, 갇혀서.
뭔 말이에요?
억울해요.
기아님 죽일래요. 기아님 죽여주세요.
오케이. 아, 아무나?
왜 그러시죠?
어, 뭐야?
와우.
아, 나 체리코 썰려 그랬는데. 아, 진짜.
세 명이면.
세 명이.
아, 체리코 썰려 그랬는데. 아.
갑자기 직공하자고 해가지고.
안 믿어졌어.
까비.
아,
나한테 말 많이 하면 우리야.
이런. 나이스.
성남님 오리 아니었어? 오리 아니었어요?
맞아요.
아, 맞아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원래 제가 그 뭐야 불 꺼져서 불 켜는 연기하고 있었는데 안개 낀 동굴 쪽에서 치킨님이 깐부하자는 거야.
나한테 말 걸고 있었어.
그래가지고 오케이 말 돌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치킨님이 성남님 근데 연예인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하자마자 바로 죽였어.
아니, 도망치려고 거리 유지하려 했거든요.
아이고.
근데 하필 투명물이어갖고 되게 빠르더라고요.
음.